아, 씨발. 아, 진짜 하나네. 아, 좀비. 아. 루인도 없다? 아, 네메시스! 탈출 확률 팔십구 퍼센트. 어, 나다. 오우, 예! 싸대기 촥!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나 짝집으로 갈게. 어? 탈출 확률 팔십구 퍼센트입니다. 이십이만 포인트, 바이. 아, 잠깐만. 어! 아니, 씨, 저, 아니, 나 히스테리. 아니, 쟤 뭐냐? 나 일단 어그로. 하지만 네메시스 상대만 이때까지 천이백사십 번. 네메시스 상대 탈출 확률 구십팔 퍼센트. 걱정하지 마라. 채찍 들어. 피해주고 엉덩이 흔들어 제끼고 판자 내리지 말고. 어? 오케이. 크게 돌면서 싸대기 착. 저 어디 가냐? 아잉! 어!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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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여유있게 하자, 여유있게. 판자 내린 척하면서 내리지 말고. 그렇지. 채찍 유도 후 창문 쪽으로. 어! 어! 그렇지. 가자! 핫! 바로 트래킹. 딴딴딴딴딴딴. 쉽다. 다음 창문까지 넘어가고 피해주면서 싸대기 한 대 착. 존나 여유있다. 어, 뭐야 이거. 어! 좀비를 이용한 스프린트 부스터. 이게 바로 전략. 뇌 한번 썼습니다. 예. 뇌 한번 썼어요. 하얏! 무빙. 근처에 있는 구조물 사용하는 센스. 바로 좀비 사용해줘야지. 예. 야! 커버 한번 해라. 그렇지. 커버 한번 해. 아니, 커버하라고. 아니, 커버하라고. 안 쓴다. 길막하지마. 분노? 날 잡으려면 분노 삼 단계는 쌓여줘야 되지 않겠어? 분노 쌓으라 해. 필요 없으니까.
다시 넘고 멀리서 싸대기 한 대 내릴 듯 말 듯 내리지 말고 피해주면서 커버하지 마. 필요 없어. 싸대기 한 대 더. 아니 잠깐만. 아니 커버 좋았다. 때리지 마. 발전기나 좀 돌리지. 피해주면서 싸대기 한 대. 어디냐 계속. 무한으로 돌게. 발전기 제발 돌려줘. 커버 피... 아 내가 빠지자. 커버 필요 없다 말했다. 어 땜장인가 근데? 응애 살인마 아니야. 딱 보니까 최소 이천백 시간 할 줄 알아. 단지 나의 이 미친 센스 때문에 나를 잡지 못하는 것 뿐이지. 딱 느껴져요. 저 친구 고수의 향기가. 하지만 하지만 닉네임 지존무린 고수. 싸대기 한 대 여유 있으니까. 아니 씨, 얘 이 새끼 일부러 이러는 것 같은데? 미친놈인가 얘. 이게 바로 센스랄까? 피지컬이라든지. 아니 씨. 까비 까비요. 응애보다는 저의 화려한 심리전이랄까요? 야 클로데 트롤이고 얘는 얘 일부러 이런 것 같아. 아 나이스. 시계 없는 건 조금 그렇네. 음. 쟤 버려. 좋았다. 백신 맞아볼까? 화이자! 자, 폭죽도 있겠다. 구하러 가겠습니다. 어, 구했네? 아까 클로엣이 나 길막했었지. 아, 길막보다는 약간, 예. 어, 얘 클로드 아닌데? 까비. 나이스. 막아줄게, 막아줄게.
화이팅. 휴. 안 죽나? 나 폭죽 써야 되는데? 아니 삼피가 한번 어? 잠깐만 기다려봐. 가고 있어. 어 아깝다. 개 아깝다 이거. 야, 한방 먼저 찾아야겠는데? 이게 처음이잖아. 어! 아니 어 깨버렸다. Let's get it! 이픽 붙어봐. 왔어 이픽? 이픽 왔어? 이픽 붙어봐! 붙어봐! 에, 그렇지. 나이스! 어 뭐야? 실화야? 나 식이 없는데. 어? 오히려 기회다. 오히려 기회야. 직처, 어? 직처네. 어? 직처 아니잖아. 피비하고? 야, 직처 아직 안 되거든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일거리야, 일거리. 지금 타이밍, 지금 타이밍 좋다. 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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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살렸습니다. 예. 살렸어요. <clears throat> 또 네메시스야? 오늘 무슨 일이냐? 왜 이렇게 네메시스만 나오지? 아니, 이제 어디 가잖아. 미리 까놓는다. 약간 센스랄까? 저 이제 갑니다. 어디? 바로 시내. 안녕? 나 어그로. 아니 어떻게 얘 하나 못 잡지? 아니 쉽잖아. 이거 하나 상대 못하나? 도발해 가볍게. 아니 얼마나 쉬워 게임 어? 넘어가! 바로 싸대기한테 쳐주고. 어? 아니 이게 어렵나? 뭐하냐? 얘들아 간단하잖아. 어? 뭐야? 백신 먹는다. 한 대쯤이야 맞아줄 수 있죠. 음. 어? 내가 까둔 건 이미 놔, 그 놔뒀어. 나중에 먹어야지 뭐. 뭐 아이템이 사라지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
가는 중. 어, 어, 내 건데. 어? 가능? 가능할 듯? 폭죽 대기 중. 어? 어? 나 어그로. 얘 막 쏘는데 그냥? 이끼마스! 피했다. 나 어그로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니, 아니. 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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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가만! 아니! 아이, 아이, 아니. 어? 설마. 어? 역시 레거시. 레거시 값은 하는구만. 음. 레거시 값은 하는구만. 그래, 레거시 값은 해야지. 그래도 가오가 있는데. 저보다 잘한다고요? 이때까지 구천사백 번 시도해서 팔천칠백 번을 성공한 사람입니다, 제가. 나보다 잘한다고? 치, 어이가 없네. 저 꺼져주면 안 될까, 좀비? 아니. 하...
육천 시간 가오는 없나 힐 달라고 하다가 눕던.
그거 저 아닌데요? 저 육천 시간이 아니라 육천팔십 시간인데? 어? 설마. 음. 아, 자랑은 아닌데. 아니, 자랑은 아니지만, 아니, 정확하게 말할 건 말해야죠. 그리고 군대 다녀와서는 삼백 시간이에요. 삼백 시간. 예, 삼백 시간입니다.
어? 아니 게임 왜 이래 갑자기. 어? 확실히 어그로는 내가 해줘야 돼. 나 안 되는데 이거? 아니 나 안 돼. 나이스, 잘 구했다. 아, 그냥 거, 버릴게요 그냥.
왜 군대 갔다 왔으니까 나이도 줄이지.
아, 그래요? 저 스물세 살이에요. 내년에 이제 내년 기준으로, 네. 내년 기준으로 이제 만 나이니깐요, 그쵸? 만 나이니까 내년에 스물네 살 되는 거지. 예. 지금은 우리도 바뀌잖아요, 이제 만 나이로. 서른네 살 아닙니다. 구하러 가는 중.
저 얼굴과 저 키로 살 날이 아직도 많이 남았네. 힘들겠.
아, 씨발. 아, 진짜 하나네. 아, 좀비녀. 아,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네?
데바데 하면서 좀비한테 컷당하는 사람 천범 이게 육천 시간 클래스.
아닙니다. 야, 얘도 좀비 있는데. 아니, 있기만! 어, 미쳤다. 덕만아. 피지컬로 살았습니다. 뭐하냐? 뭐하냐?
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안 올려 앉아서 입을 내지 원숭이는 잘 추며 잘 노래.
판, 아니, 가자.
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
간다!
Monkey magic
어, 미안. 잠깐만. 아니, 도발. 커버해줘! 커버해줘! 커버해줘, 씨발! 고마워! 나이스! 싸대기? 까비. 커버해줘야지. 당연한 거 아니야? 레거시 같이 돌리자.
이거 힐 받, 일단 힐을 받아야 되거든요? 아, 이거 언제 쓰냐, 폭주? 힐해줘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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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힐 먼저, 어? 어? 살 듯? 막아주면 살았을 것 같은데. 가자! 우마이! 야, 시키릿. 야, 나 왼쪽. 나한테 오면 뒤지거든? 나, 후레? 어. 칼치 한 번만. 아! 오케이! 됐어! 됐어! 살렸어! 된 거 아니야? 뭐야? 됐네? 됐어, 됐어, 됐어. 뭐야, 쉬운데? 살렸다. 뭐야, 얘 화났는데? 폭주 마스터 김덕만. 화났어? 화내면 뭐 어쩌려고. 음. 신노. 야, 내가 살려줬다, 친구야. 어? 이제 후레쉬 가지러 가볼까? 클래스가 있잖아요. 아, 선생님 이만원 야미.
미션 성공.
길 가다가 만나시면 아는 체 하세요. 손뽀뽀 한 번 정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. 아니, 아니 벌, 벌칙이 아니라, 예. 예, 한번 해드릴 수 있다 그거죠. 예. <laughs> 아니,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번 해줄 수 있다. 원하시면 손뽀뽀가 뭐지 근데? 아, 약간 그거 손등에. 아! 아무것도 없네? 다 쓴 거잖아. 아, 근데 발전기 안 보임. 저 사람이 안 받으면 나 해줘. 어? 길 가다 만나면요. 발전기 안 보여 얘들아. 어, 여기 소리. 아, 아니야. 오, 야야야야, 줘봐. 뭐야. 아, 이걸로 힐해. 이걸로 힐, 이걸로 힐. 힐 한 번 해, 힐 한 번 해. 아니, 어디 가지? 에어리요? 에어는 안 갈 듯.
고양이 떴나? 후레쉬 받는 꿀팁. 여기서 대공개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이거 힐해주고 나 힐 받을 때 R 누르고 딱 이렇게 해주면, 아니 나 힐, 아니 힐해주세요. 힐해줘 힐해줘. 아니 힐해달라고. 알았어 알았어. 이렇게 이렇게 힐해줘 힐해줘. 딱 이렇게 해주면 딱 힐할 때 아이템 바꿔주면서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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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다시 들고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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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할 때 딱 해주면 센스요. 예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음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겁니다. <laughs> 아, 좆됐다. 아, 잠깐만. <laughs> 여기, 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, 음. 비켜! 어, 깜짝이야. 어, 저 개망 나이스. 반절을. 아, 어, 뭐야, 좆됐다, 좆됐다. 나 살려줄 사람이 한 방 있어요. 한 방 있어요, 왜? 아니, 문 열어봐. 아이, 씨발. 야, 존프린트! 존프린트! 아직이야! 아직이야! 빨리 열어! 빨리 열어! 빨리 열어! 어. 캐리오.